저는 로마사는 현재사다 이렇게 <laughs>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로마인들의 삶이 결코 우리와 낯설지 않다. 그들은 로마를만들었고로마는역사가되었다. 이 저자 서울대학교 역사교육과 김덕수 교수입니다. 아, 저는 로마사 전공자로서 늘 로마사는 현재의 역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로마 문화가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너무나 아, 친근하게 가까이 와 있기 때문입니다. 몇 가지 구체적 예를 들어보자면 우선 우리나라 헌법을 보면 제일 조에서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공화국이라는 말은 공화정, 정치 이념에서 나왔는데 그것이 바로 로마 역사에서 나온 것입니다. 로마인들은 처음에는 왕을 뽑아, 왕을 통해서 정치를 하다가 그러다가 한 이백오십 년이 지나고 나서는 왕을 몰아내고 이제 두 명의 콘술을 로마 인민이 투표로 선출해서 임기를 일 년으로 이렇게 제한해서 통치권을 맡겼습니다. 우리나라도 이제 대통령이라고 하는 최고 통치자를 선출해서 이제 지금까지 꾸려오고 있지요. 또 뭐 이런 국가 체제 말고도 우리가 로마에 가면은 뭐 콜로세움이나 전차 경기장 유적, 또 뭐 목욕탕 유적 이런 것들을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이 예, 로마인들이 당시에 예, 오늘 현대를 사는 우리들 못과 같이 어, 어찌 보면은 레저를 즐기고 또 그들이 이렇게 일상생활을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로마인들은 이게 대제국을 건설했는데 예, 타민족, 어, 타 지역을 정복해서 통치하는 과정에 그 지역의 문화나 그 지역의 예, 또 인물들, 엘리트들을 과감하게 포용하고 또 그것을 로마 제국의 어떤 힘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로마인들은 이제 통치하면서도 그 더불어 사는 그런 이제 예, 그런 정신이 투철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어, 우리가 좀 더 그 어, 로마를 친근하게 하는 것 중에는 우리나라에도 어, 천주교가 또 상당한 그 교세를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그 천주교도 로마 카톨릭 교회, 로마에서 어, 기원을 했습니다. 로마는 어, 우리 삶에도 깊이 들어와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로마가 어떻게 이렇게 대제국으로 건-, 나아갈 수 있었는가? 그 과정에서 어, 크게 기여한 인물들을 한번 음, 생각해 본 것입니다. 먼저 카이사르는 우리가 오늘 요즘에 이제 프랑스 땅, 유럽 중부를 에, 로마 영토로 편입시킨 장군이었습니다. 또 아우구스투스는 어, 나중에 이제 이집트를 또 이렇게 로마 제국에 포함을 시켰지요.
어, 결국 이 두 사람에 의해서 로마는 어, 유럽과 아시아와 아프리카를 아우르는 대제국이 됐습니다. 디오클레티아누스는 그 로마 제국이 이제 워낙 그 광대하다 보니까 외침도 잦고, 어, 그래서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 로마를 동서 로마로 나누고 또 동로마도 다시 둘로 나누고 서로마도 둘로 나눠서 사제 통치, 네 명의 황제가 통치하는 시스템을 예, 만들었던 그런 황제가 되겠습니다. 여러 개혁을 통해서, 어, 로마가 이렇게 장기 발전할 수 있는 토대를 놓은 인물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원래는 다신교 전통의 로마 제국이었는데 유일신 사상을 기본으로 하는 그리스도교 국가로 나아가는데 큰 기여를 한 사람이 바로 콘스탄티누스 황제입니다. 영원한 로마라는 말이 있는데 이 네 사람은 뭐 다른 어떤 사람들보다도 리더들보다도 로마사를 이렇게 세계화하고 보편제국으로 오늘날까지 영향을 끼치게 하는데 공로가 크다고 생각할, 생각했습니다. 예, 로마 역사를 우리가 한 천이백 년의 역사로 이렇게 보는데요. 어, 우선 방대하지만은 그 로마를 왕정시대, 공화정시대, 제정시대로 이렇게 나누어서 보면은, 어, 좋겠습니다. 로마가 왕정시대에는 이탈리아 중부의 작은 그, 어, 어찌 보면은 산간 마을에서 시작이 됐거든요. 그런데 이제 시간이 흐르면서, 어, 이 이탈리아 반도로, 어, 이 팽창하고 더 나아가서 동부 지중해, 서부 지중해로 확장되면서 지중해 제국으로 발전했어요. 그래서 그런 단계 단계 어떻게 작은 나라가 이렇게 큰 나라로 갈 수 있었을까? 이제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어, 이 찾아보면은, 음, 그 로마의 어떤 힘이나, 아, 로마가 그렇게 강력한 나라가 될 수 있었던 원인을 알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어, 그 과정을 보면은 좀 재미가 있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지중해 세계에 가보면은, 어, 로마에서 본 유적들이, 예, 지중해 곳곳에 퍼져 있는 걸 볼 수 있거든요. 아, 로마 문명이 한때 굉장히 예, 광대하게 영향을 끼치고 있었고, 또 그것이 이 오늘날까지 이제 많은, 어, 의미를 준다는 것을 이렇게 생각하면서 로마사를 공부하면 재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역사를 많이 좋아했어요. 근데 그 중에서도 저는 서양사를 좋아했습니다. 아우구스투스 시대를 또 제가 이렇게 그 좋아하고 논문을 하-, 저 학위 논문을 썼던 거는 그 시대가 물론 로마의 평화를 이렇게 만들어낸 그런 시대이기도 하지만은 제가 개인적으로는 또, 어, 그리스도인으로서 그 시대가 그리스도교의 탄생과도 또 관련이 있어요. 이제 그리스도교의 역사가 또 시작되기도 하고 로마는 공화정에서 제정으로 이행한 시대다. 그래서 이제 그 시대에 주목을 하게 됐습니다. 특히 우리가 그 역사를 나눌 때 비씨와 에이디라는 게 있잖아요. 비씨 그러면은 Before Christ, 에이디는 Anno Domini. 그래서 비씨는 뭐 그리스도 이전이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Anno Domini는 라틴어로 원래 도미누스의 탄생 이후라는 그런 뜻입니다. 근데 도미누스가 바로 이제 예수를 지칭하는 라틴어인데 주님이라는 뜻이에요. 그리스도인 입장에서는 아, 역, 예수의 탄생이 이렇게 역사를 나누는 그런 이제 획시기적인 개념이구나. 참 흥미롭더라고요. 어, 저의 신앙과 저의 학문이 같이 간다는 측면에서 뭐 역사를 공부하는 게 저에게는 큰 즐거움이고 또 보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저보고 다시 공부를 시작하라면은 로마사를 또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